아, 소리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. 아, 역시 삼 점 오 티는 다릅니다. 친구가 사간 GV80 중고차입니다. 지금 한 달이 지났어요. 신차가 팔천팔십만 원의 지브이팔십입니다. 안에 베이지 시트가 기가 막히죠? 정말 이쁩니다. 이천이십 년 십이월식 파퓰러로 하이테크 모든 거 다 포함, 시동열쇠까지 다 포함해서 오천입니다. 차량가는 사천육백. 어, 한 달 동안 잘 있었니 지브이팔십아. 자, 시동을 걸어볼까요? 자, 오, 삼 점 오 터보입니다. 삼 점 오 터보. 소리가 남다르군. 음, 소리가 남다르, 남다르다. 파퓰러로 좌측, 우측, 에이치유디. 자, 드라이브 후진. 한 달 동안 잘 있었니? GV80 에스디에스 투 이십 인치 휠, 파퓰러 driving assist 투 빌트인 cam, 여기 빌트인 cam까지 해서 신차가가 팔천팔십만 원입니다. 오, 베이지 시트, 음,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. 요 베이지하고 요 브라운이 색깔이 조합이 아주 이뻐요. 자, GV80 파퓰러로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. 아, 색깔이 진짜 이쁘다. 음, 색깔이 진짜 이쁘죠. 그 딱 지브이팔십은 이십 인치가 딱 좋아. 이십 인치가. 이십이 인치는 정말 타이어가 비싸고 십구 인치는 너무 없어 보이고. GV80, 아, 흰색의 베이지 시트 정말 최고의 조합입니다. 최고의 조합. 신차가 팔천팔십만 원, 감가율 사십삼 퍼센트. 지브이팔십은 이 점 오보다는 삼 점 오입니다. 삼 점 오. 신차에서는 사백만 원 차이 나지만 중고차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. 음, 자동차세 좀 더 내더라도 브이식스 삼 점 오 티가 진리입니다. 에스에스 투. 짧은 기간 동안 키로수 많이 탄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. Good. GV80 한 달 후 출고 영상이었습니다. 파퓰러는 꼭 넣으셔야 돼요. 파퓰러 패키지.